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 건강에 참 좋은 팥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팥은 혈관 건강과 염증 완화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식품인데요. 아무리 좋은 팥이라도 어울리지 않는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팥과 상극인 음식 탑쓰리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건 정말 건강을 위해 꼭 알아두셔야 할 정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영상 끝에는 팥과 찰떡궁합인 음식과 올바른 섭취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알차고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 어르신들, 함께 건강 지켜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팥과 상극인 음식 탑쓰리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어르신들, 팥이 몸에 참 좋긴 하지만요. 이 음식들과 함께 드시면 팥의 좋은 효과가 반감되거나 심지어 속을 불편하게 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오늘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자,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우유와 팥. 팥이 소화에 좋은 음식이라고 해서 우유와 함께 드시는 분들 가끔 계신데요. 사실 이 조합은 소화불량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팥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우유의 단백질과 결합하면 소화 속도가 느려지고 속이 더부룩할 수 있어요. 특히 평소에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어르신들께는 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팥은 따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팥과 신과일, 특히 귤, 오렌지. 팥을 드시고 바로 신맛이 강한 과일을 드시면 속이 쓰리거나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팥은 약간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산성 성질의 과일이 더해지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아침에 빈속으로 팥죽 드시고 귤을 드신다. 속이 불편해질 확률이 높아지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팥과 짠 음식. 팥죽에 소금 많이 넣으시면 안 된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팥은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돕는 효과가 있는데요. 짠 음식을 같이 드시면 이 좋은 효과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심혈관 건강을 위해 팥을 드시는 어르신들께서는 짜게 드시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어르신들, 이렇게 팥과 어울리지 않는 음식들 꼭 기억해 주세요. 좋은 음식이라도 다른 음식과의 궁합에 따라 건강에 도움이 되기도 하고 오히려 불편을 줄 수도 있으니까요.
잠시 쉬었다가 다음엔 팥과 찰떡궁합인 음식들과 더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팥과 찰떡같이 잘 맞는 궁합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팥은 그 자체로도 아주 훌륭한 식재료지만 이 음식들과 함께 드시면 혈관 건강을 더욱 튼튼히 지키고 몸속 염증도 확 줄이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팥과 호박. 팥죽에 호박 넣어 드셔보신 적 있으시죠? 이 조합은 정말 건강에 딱입니다. 호박에는 베타카로틴과 칼륨이 풍부해서 혈관 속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줘요. 팥과 함께 먹으면 혈액순환이 더 원활해지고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특히 겨울철에는 따끈한 팥호박죽 한 그릇으로 속도 따뜻하게 데우고 건강도 챙겨보세요. 두 번째, 팥과 견과류, 호두, 아몬드. 팥을 드실 때 견과류를 곁들여 보세요. 견과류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팥 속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와 함께 드시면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액이 깨끗해지는데 효과가 배가 된답니다. 팥물이나 팥죽을 드실 때 잘게 부순 견과류를 살짝 뿌려서 드시면 씹는 재미도 있고 건강에도 더 좋아요. 세 번째, 팥과 생강. 팥과 생강은 혈액순환에 있어 환상의 짝꿍이에요. 팥이 몸속 염증을 줄이고 부기를 빼주는 데 좋다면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 혈액순환을 촉진해줍니다. 팥차를 끓이실 때 생강을 얇게 썰어 함께 넣어보세요. 따뜻한 팥생강차는 어르신들의 혈관 건강과 관절 건강에도 아주 좋답니다. 겨울철 손발이 차갑고 시린 분들께도 강력 추천합니다. 팥과 잘 어울리는 음식들로 건강한 한 끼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드시면 혈관이 튼튼해지고 온몸이 한결 가벼워지실 거예요. 다음으로는 팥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팥과 함께 드시면 몸속 염증을 말끔히 제거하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요즘 같은 날씨에는 몸속 염증을 줄여주는 게 특히 중요하잖아요. 팥은 기본적으로 항염 작용이 뛰어난데 이 음식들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두 배, 세 배로 커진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 팥과 녹차.
팥과 녹차의 만남은 염증을 줄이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녹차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카테킨이 들어있어서 몸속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고 염증을 줄이는데 도움을 줘요. 팥물을 끓이실 때 녹차 티백을 넣어서 함께 우려 드시면 더 건강한 차로 즐기실 수 있답니다. 특히 식사 후 따뜻한 팥녹차 한 잔은 속도 편안하게 해주고 몸속 염증 제거에 아주 좋아요. 두 번째, 팥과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요즘 천연 항염 채소로 주목받고 있는 식품이에요. 브로콜리 속의 설포라판 성분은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억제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팥의 플라보노이드 성분과 함께 드시면 염증 감소 효과가 더 커져요. 팥을 삶아 샐러드를 만드실 때 데친 브로콜리를 함께 곁들여 보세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정말 좋은 한 끼가 된답니다. 세 번째, 팥과 강황. 강황은 어르신들께도 잘 알려진 염증 퇴치의 대표 주자죠. 강황 속 커큐민 성분은 몸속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탁월합니다. 팥죽을 끓이실 때 강황 가루를 한 스푼 넣어보세요. 강황의 은은한 향이 팥죽의 맛을 더해주고 염증 감소 효과까지 더해준답니다. 이건 정말 건강을 위해 한번 드셔보셔야 해요. 팥은 정말 염증과 싸우는데 최적의 식재료예요. 여기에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을 곁들여 드시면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으로는 팥의 효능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팥의 효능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팥이 몸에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도 느껴보셨을 거예요. 팥은 정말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식품이라고 할 수 있답니다. 그럼 팥이 우리 몸에 어떤 효능을 주는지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혈관 건강에 좋은 팥. 팥은 혈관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팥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와 안토시아닌 성분은 혈액 속 불필요한 노폐물을 제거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혈관이 깨끗하고 건강하면 심혈관 질환도 예방할 수 있겠죠? 특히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을 걱정하시는 어르신들께 아주 유익한 식품이에요. 두 번째, 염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팥.
팥은 항염증 효과가 뛰어나서 몸속 염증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염증이 쌓이면 여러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데요. 팥 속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들이 염증을 줄여주고 관절염이나 피부염 같은 염증성 질환에도 좋은 영향을 미쳐요. 팥을 꾸준히 드시면 몸속 염증이 점차 가라앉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화에 좋은 팥. 팥은 소화를 돕는 음식으로도 유명해요. 팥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장의 건강을 개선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줘요. 변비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께는 팥이 정말 유용하답니다. 팥죽이나 팥차를 자주 드시면 장이 건강해지고 배가 편안해져요. 팥은 정말 모든 면에서 건강에 좋은 음식이에요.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없애며 소화도 돕고 체중 관리까지. 이렇게 좋은 팥을 생활 속에서 자주 드셔서 건강한 몸을 유지하세요. 그럼 오늘 알려드린 팥에 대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팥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셨죠? 이렇게 좋은 팥을 일상 속에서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것들이니 더 많은 정보와 출처가 궁금하시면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세요. 항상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팁을 드리기 위해 노력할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